안녕하세요. 이제 고3 되는 멜로디예요. 제가 오래전부터 고민이 있는데요. 바로 잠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언제쯤이면 주말에 아침을 느낄 수 있을까요? 혹시 잠 줄이는 법, 졸릴 때 버티는 법이 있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졸릴 때
이거는 저희 현식이 형한테 한번 전화를 해볼까요?
그럴까요? <laughs> 솔직히
아, 솔직히 현식이 형은 버티진 않지.
현식이도 좀 유명한 노답이거든요.
저도 이제 안 깨우잖아요.
<laughs> 현식이가 알람을 일어나고 싶은 시간이 있으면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그래가지고 현식이한테 한번 물어보자고 지금 얘기가 나와가지고.
잠 줄이는 법, 아니면은 잠 올 때 버티는 법, 이런 게 있을까요?
저는 그냥 자는데.
<laughs>
사실 그러니까 좀 저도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.
아, 너무 잠이 많으니까.
네, 근데 그럴 때 저는 근데 꿈을 좀 의미 있게 꿔요. 네, 그래서 뿌듯해요. 재밌게.
아, 그러면은 자되 의미 있게 자라.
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
<laughs>
네.
포데라이트님, 앞으로는 잠을 자실 때 그냥 자지 마시고 의미 있는 잠을 자신다면, 의미 있게 잠을 주무신다면 그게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시간이 되니까.
<laughs> 의미 있는 꿈을 꾸세요.